아이고 조심해. 어, 어떡해. 어머! <laughs> 못 살아.
엉덩이보다 더 크다, 야.
엉덩이보다 더 크다.
봐.
대박. 엄청 크다. 이거 꽃이야 뭐야.
짜장 배추.
배추 좋다.
아들들.
안녕하세요, 딸내미입니다. 오늘은요, 아들내미랑 저희 그 삼촌네 집에 어, 배추를 뽑으러 가는데요. 아이고, 지금 벌써부터 지금 김장 분위기가, 이야. 와, 지금 추운데 오늘 날이 좀 추웠는데 햇빛은 따뜻합니다. 오늘 다 김장하기 좋은 날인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배추 뽑으러 왔으니까 딸내미도 이렇게 장화 신고 이제 한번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여기 삼촌네 하우스 아닌데요. <laughs> 이렇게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그러면 배추 뽑으러 고고! 자, 보시면 이렇게 아들내미, 이모 다 모여가지고 <laughs> 지금 배추를 뽑고 있습니다. 보실게요. 야, 배추. 지금 이제 다 뽑은 배추들.
아, 왜, 우리, 우리 아들
야, 배추 좋다.
아, 그래요?
와, 배추 좋다. 이거 봐. 와.
나이가 어리진 않고 정신 연령이다.
야, 배추 좋다.
짜장 배추.
엄마하고 널 정도 되는
배추 좋다.
지금 우리 아들들은
배추 좋다.
얼마나 널 됐는데?
얼마나 더 드려요, 이모?
이야, 이거 엄청 크다. 대박 크다, 대박 커. 와, 이모 얼굴만 한 거, 그거 아까 전에 큰 얼굴보다 더 크다.
야, 대박이다, 야. 얼굴이라니. 지금 엉덩이보다 더 크다, 야.
<laughs> 엉덩이보다 더 크다. 엄청 크다. 대박.
야, 대박 사건이다.
예, 와, 이거 오늘 배추 중에 제일로 크다.
야, 너.
우와, 엄청 크다, 이거는. 대박 사건. 이야.
야, 이거 봐, 이거.
이거 엄청 크네. 우와.
야,
야, 이 정도는 돼야 되네.
그, 이거 기념으로 그냥 둘까봐.
<laughs> 대박. 엄청 크다. 이거 꽃이야, 뭐야.
어, 대박. 그거 그냥 둘까봐. 야, 그거 기념으로 엄마 하나 갖다 줘라.
아, 어.
언니,
와, 엄청 크다.
야, 그거 기념으로 그걸 엄마 갖다 줘라. 큰 걸로.
와, 크다. 크다, 크다. 야, 이렇게 잘 됐네. 서리 내리면? 아.
서리 맞, 서리 맞으면 뻣뻣해갖고
네. 아, 그 지금은 괜찮은 거죠?
이 서리 안 맞게 하려고 이제 일부러 무척 녹게 하려고 이제 얼음 얼었다 녹았다 뭐 맞아.
그렇지. 와. 오, 조심해, 조심해. 어휴.
조, 조심해. 논두렁에 처박히지 말고. 어, 조심하라고, 조심해.
야, 내 베스트 드라이버라고.
아이고, 조심해. 어, <laughs> 어떡해. 어!
조심해. 어, 근데 어떡해. 어.
못 살아. 아우, 진짜.
아니, 네가 말 좀 거 맞아, 이거.
아.
어.
미쳐. 아이고, 아들내미 난리 났네. 으야짜. 힘내. 아, 어, 조심, 조심. 와, 저기 저렇게 운전하기 힘든 거라니, 세상에나. 이야. 조심해. 오, 조심해, 조심해. 조심. 출발. 자, 아유, 운전 실력이 늘었네, 이제. 아, <laughs> 아들내미 열일하네. 힘내라, 아들내미 힘내라. 와, 지금 오늘 날씨가 얼마나 추운지 이렇게 땅이 다 얼었어요. 아, 얼음이 얼었다. 와, 와, 얼음이 얼었어, 얼음. 오, 가지가
좀.
겨울 되니까 좀 서리 내리니까 좀 서리, 서리.
추워서.
어, 그 서리 내리, 서리 맞으면
아,
서리 내면 끝이야.
다 죽는데.
아이고, 어떡해.
고추도 서리 맞으면 다 죽어.
뭐든지 서리 내리면 농작물 끝난 거야.
아이고, 그래서 이렇게 다 저기 됐구나. 아유, 아까워라. 가지 아깝다. 아, 가지 아깝다. 아, 고추도 이제 서리 맞아서 끝나고. 아, 아, 이거 공기가 너무 좋은데요. 야, 요거는 무네, 무.
어, 큰.
큰 무. 야, 서리 맞을까봐 이렇게 비닐 해두셨다가 오늘 싹 걷어내는 건데요. 걷어내고 나니까, 이야, 무다, 무. 무 매일날 시세 알아보러 다녔는데 이렇게 직접 와서 보니까 와, 좋다.
가지가 되죠.
아, 무청 좋다. 그러게 쏙쏙 뽑히네요.
야, 내가 못 뽑아가지고.
어. 야, 신기하다. 쏙쏙 뽑힌다.
우와, 크다.
아, 이거 안 큰데.
이야, 크다.
이거 별로 안 커.
크다, 크다. 좋다.
자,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한 주 따뜻하게 보내시고요. 저는 다음 시장 영상에서 만나기로 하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따뜻한 밤 되세요.
아이고, 조심해. 어, 근데 어떡해. 어! <laughs> 못 살아. 아우, 진짜.
아, 네가 말 좀
미쳐. 아이고, 아들내미 난리 났네. 으야짜. 힘내. 아, 어, 조심, 조심. 와, 저기 저렇게 운전하기 힘든 거라니, 세상에나. 이야. 조심해. 오, 조심해, 조심해. 조심. 출발. 자, 아유, 운전 실력이 늘었네, 이제.